카바머, 크고 빛나는 오브, 광구, 들은 은하 연합의 비행선들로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그들의 모습을 드러내는 중입니다.
니오. 이것은 플레이아디언 이 소형 비행선으로 은하 연합의 일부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 지역은 수많은 비행선들로 가득 차 있는데 결국 다들 모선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. 큰 함대의 일부로서의 하나의 비행선을 목격하는 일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.
영상은 초인종 카메라에 포착된 것으로 촬영 위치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.